안녕하세요. 11시를 딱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다이슨의 아주 안 좋은 예. 방향을 못 잡아가지고. 현주야 미안하다. 그 비싼 다이슨을 세트로 막 사줬는데 이것도 진짜 여기. 아, 너무 빨래 같나? 이쁘게. <laughs> 아, 어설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머리가요, 다 제가 수영하고 와가지고 양평까지 갔다 오거든요. 여기 서울 상도동인데. 머리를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머리를 만져서 너무 죄송하긴 해요. 자, 이제 그래도 제가 금요일 날 11시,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시작합니다 하는 시간은 다행히 맞춰가지고 11시 땡 하고 들어왔어요. 머리가 막 이렇게 삐쩍. <laughs> 저 사실 이렇게 하고 방송도 하고요. 옷을 뒤집어 입거나 앞뒤를 바꿔 입는 건 아주 보통이고요. 제가 이거 얼마 전에 해운대를 얼마 갔지? 월요일날 갔나? 수요일날 갔나? 갔다가 이제 이거를 입고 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버스킹을 잠깐 보러 갔는데 얼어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 안에 뭐가 있지? 근데 밖에서 밍크 입는 게 너무 좀 그렇잖아요, 요즘. 이게 다이슨인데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여러분 시켜도 못할 다이슨을 저는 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삐죽하게 <laughs> 그냥 할게요. 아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추웠어서 제가 한을 풀기 위해서 다시 <laughs> 입었습니다. 예, 이거 한 30년 전에 샀는데 그냥 새 거예요. 안 입었었어요. 유행이 돌고 도니까. 아, 이제 들어오시나요? 그리고 여러분, 대재앙이 있었습니다. 아슈람의 생쥐가 한 마리가 요만한 게 죽어 있길래 제가 쥐는 진짜 무서워해서 옆에 가지도 못했는데 이제 아슈람에서 그 공부하면서 아, 모든 생명이 다 똑같지 이러면서 그래, 넌 다음 생에 좋은 데 태어나라 이러면서 이제 잘 묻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들어갔는데 아슈람에 제가 묻어준 생쥐가 대단한 일을 치고 가셨더라고요. 대재앙을 만들고 갔는데 아슈람의 <laughs> 드럼 세탁기랑 건조가 함께 되는 게 있는데요. 파이프를 다 파먹은 거예요. 생쥐 요만한 제가 묻어준 생쥐가 요만했거든요. 근데 그 한 마리가 그리고 실리콘으로 된 걸 막 이제 아슈람에 먹을 거를 밖에 없거든요. 먹을 게 없어요. 아슈람 항상 비어 있거든요. 먹을 게 없으니까 생쥐가 <laughs> 실리콘을 다 먹은 거예요. 선생님들 젓가락 밥그릇, 숟가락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생쥐 한 마리가 몇백만 원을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긴축 재정에 들어갑니다. 제가 묻어준 생지가 저희 아슈람의 경제를 흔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긴축 재정에 들어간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요 특강 오시면 간식도 드리고 모두 막 그랬는데 제가 손가락 빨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생지가 몇 개를 했는지는 아직 다 체크를 못했는데요. 우선 드럼 세탁기 몇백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아슈람 긴축재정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들어오셨네요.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잡담 3분 하는 동안 벌써 이렇게 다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주제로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주제는 목요일날 문화센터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내용인데요. 그 첫 번째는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시 시작하죠. 예, 그 두 가지 주제를 말씀을 드렸어요. 26년에는 이것만 해도 정말 많은 삶의 발전이 있겠구나 하는 걸 막 찾은 거예요. 경전이랑 삶 속에서 뭘까 하고 이제 막 찾았는데 찾아보니까 첫 번째는 남에 대한 미움과 험담을 하지 말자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회원분들 중에 제가 존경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들의 삶이 느껴지잖아요. 정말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상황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오시고 흔들림 없이 열심히 정진하시면서 흔들림 없이 나누고 돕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힘들 때 아, 그분이 나와서 요가를 할 정도인데 내가 안 하면 안 되지라는 마음으로 할 정도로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어떤 상황이 되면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 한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정말 제가 믿고 좋아하는 분인데 아주 고민을 많이 하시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내가 아는 사람이 나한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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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한 점을 하는데 내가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든데. 그래서 계속 그 얘기가 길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이렇게 굳은 표정으로 그래서요? 그래서 뭐요? <laughs> 약간 이렇게 여쭤본 거예요. 왜냐면 그분이 계속 구업을 쌓으시는 거고 그리고 미움이 많아지면요 얼굴이 미워질 수밖에 없어요. 얼굴이 늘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왜 우리 보면은 그 욕심 그리고 화 뭐 이런 것들 여기가 이렇게 막 불룩불룩 여기 이렇게 아주 못생기게 그 욕심 많고 막 미워하고 막 이런 데 사람들 보면 얼굴이 막 이렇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아, 오늘 머리 너무 심각한데 좀 양해해 주세요. 괜찮죠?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그분이 얼굴이 안 좋아지는 게 제가 원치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선은 몸이 안 좋아지고 늘 미워하고 원망하고 뒤에서 험담을 하게 되면 내가 막 이제 부종이 쌓이기도 하고 두통이 오기도 하고 관절이 아프기도 하고 살이 찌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미움이 가득해서 이게 몸이 안 움직이면서 그게 이제 적체돼서 노폐물이 나가지 않기도 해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래서요? 그럼 저한테 얻고 싶은 답은 뭐죠? <laughs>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냐면 제가 그 욕하고 제가 만나고 있는 그분이 험담하고 있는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각자 뇌과학에서 보면 자기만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기한다고 하거든요. 그럼 그분은 좀 다른 시각에서 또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말이 다 맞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다 대고 아우 맞아요. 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우 진짜 못됐네. 뭐 이렇게 한다는 거는 위험함을 넘어서서 어리석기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험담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내가 아주 안 좋은 까르마를 만들고 두 번째 얼굴이 어글리하게 정말 무너지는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는 매력적인 사람이 절대 될 수 없다. 누구도 나를 도와주거나 누구도 나를 좋아하지 않죠. 그리고 아이 나가서 나한테 나에 대해서도 저렇게 욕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믿음의 관계가 다 깨져버리고 삶 전체가 무너져 버리니까 절대 26년에는 험담이나 미운 얘기 하지 말자. 근데 그런 얘기를 하고 싶다면 당사자에게 직접 하십시오. 라는 거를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당사자한테 직접 불편한 거, 당신 이래서 나 불편해. 당신 이래서 정말 내가 힘든데 좀 고쳐줄 수 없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저는 그런 성향은 아닌데 제가 저희 조카가 이제 보컬을 하니까 노래하고 뭐 이런 친구들을 보면 남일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래도 다 비슷해서. 근데 이제 정말 시간이 없는데 일주일을 밤을 새가지고 그게 맨날 비에 젖어서 지워지고 지워지는데 그거 쓰느라고 노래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막 종이로 만들어가지고 일주일을 밤을 새서 막 거의 10만 원이 들더라고요. 하도 못 만드니까 이거저거 막 해가지고 만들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것도 부산까지 갖다 줬는데 이분이 앞에 잠깐 쓰다가 다른 분이 <laughs> 만들어준 것만 쓰는 거예요. 좀 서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선생님 이거 이제 안 쓰고 제가 이거 쓸게요도 아니고 그냥 쓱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썼냐면 저기 혹시 괜찮으시다면 조심스럽게 좀 제가 만든 걸 볼 수는 없을까요? <laughs> 약간 너무 직접적이죠. 하지만 그걸 돌려서 얘기하고, 아, 은근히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빠하는 것보다 나 서운해요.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 당신이 제가 만든 거 이름을 앞에다 놓고 열심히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laughs> 얘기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뭐 안 바꾸시면 뭐 할 수 없고 뭐 이제 인연이 끝날 <laughs> 정도로 서운해질 수 있겠죠. <laughs> 예, 그러면 등을 돌려야 되겠다. 그건 이제 그분이 움직이시는 걸 보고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약간 그게 더 낫다는 거죠. 나 진짜 서운한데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거, 그리고 그 뒤에 만들어다 주신 분이 바꿔도 된다 그랬대는데 안 바꾸고 <laughs> 있으니까, 아, 선생님 이거 바꿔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왜 안 바꾸지? 귀찮아서 아무리 못해도 내가 정성껏 했는데 좀 바꿔보세요. 약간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가서 막 욕하는 것보다, 아, 나 서운해 하는 것보다 나 이렇거든요. 아, 좀 그렇게 불편하긴 하지만 제 마음도 알아주세요 하는 게 내가 마음이 이래요 라는 걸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오히려 뒤에 가서 없는 데서 얘기하는 것보다 관계가 더 단단해지기도 하고요. 잠깐은 불편하지만 저 사람은 불편할 때 얘기하는 사람이야 라는 어떤 믿음도 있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고민하는데 전 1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나왔나? <laughs> 나왔나? 안 나왔네? 막 이러면서 1년을 고민하다가 얘기했으니까 정성이 들어간 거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작은 거라도 그렇게 고민하고 도저히 못 참을 때 <laughs> 얘기를 직접 전하는 게 오히려 26년에는 관계에 있어서 서로가 불편한 부분이나 오해하는 부분이나 좀 어려운 관계를 잘 이겨나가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첫 번째 주제고요. 두 번째 주제가 진짜 중요한 건데요. 저는 앞부분에 많이 못 들어오실까 봐 이제 앞부분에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걸 넣었고요. 두 번째는 이거는 경전에 나오는 얘기예요. 눈썹이 막 찌르네요. 경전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아주 중요한 얘기이기도 하고 우리 삶에서 없으면 안 되는 얘기이기도 해요. 시바상히타에 보면 사람의 근기를 최상근기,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로 나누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최상근기는 뭐 매력적이고 정열적이고 열정적이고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고, 최하근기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고맙고 죄송한 것도 모르고 이기적이고 욕망에 따라가고 매력적이지 않고 그의 삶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와요. 근데 이제 그 그릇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길래, 아, 그러면 그릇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정리해보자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건 다이슨의 잘못이 아니라 제 똥손이 문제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그릇에 어떻게 담습니까? 라는 말씀을 여쭤보고 싶어요. 이게 이제 진짜 주제인데요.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 같이 아주 정말 비싼 그거 하나에 추성훈 씨 귀걸이 하나가 1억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그릇 하나면은 뭐 하나 얼마나 될까요? 귀걸이 하나가 1억이면 한 뭐 10억, 몇십억이 되겠죠. 그런 그릇에 똥을 가득히 묻힌 거예요. 똥이야. <laughs> 애들, 내가 이제 어른인데, 어른이 넘었죠. 근데, 나 이런 거에 웃으면 안 되는데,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얘기가 똥 얘기래요. <laughs> 근데, 저희 선생님들이나 저는 아직도 똥 얘기하면서 좋아하긴 해요. 그 다이아몬드의 그릇에 똥이 가득히 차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나 이거 찾아본다 그러고 못 찾았는데, 커피 중에 있죠. 고양이 똥에서 나오는 커피, 진짜 그 뭐라 그래요? 무슨 팍인데? 있죠? 아주 비싼 커피 있죠? 똥에서 나온 거니까 똥에서 나온 커피에다가 뭐 묻히면 어때? 이러고 그거에다 잔에다 해가지고 그거를 갈아서 줬다고 한번 생각해보죠. 여러분 드실 건가요? 똥이 가득히 묻은 다이아몬드 그릇에 고양이 똥에서 나온 커피를 걸러서 주면 어때요? 누구나 다 안 먹지 않을까요? 아, 괜찮아요 라고 하겠죠. 근데 일회용 컵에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이 나올 걸 뻔히 알아요. 거기에다가 일회용 커피를 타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피도 질이 최하고 그릇도 최하고, 하지만 여러분은 깨끗이 닦여진 종이컵에다가 싸더라도 저렴한 커피를 드실 건가요? 다이아몬드에 똥이 가득히 묻고 고양이 똥에서 나온 그 커피요. 그거가 진짜 비싸다 그러잖아요. 그 커피를 비싸니까 똥이 가득한 그릇에도 드실 건가요? 저는 미세 플라스틱을 먹겠어요. 똥이 가득한 데다가 커피를 부어봤자 똥이잖아요. 못 먹죠. 예. 그래서 내가 태어난 그릇이 다이아몬드 그릇처럼 정말 크고 반짝거리고 재능도 있고 능력도 있고 정말 좋은 노력만 하면 되는, 닦기만 하면 되는 그릇으로 태어났어도 이기적이고 겸손하지도 않고 오만하고 도와줄 줄도 모르고 나눌 줄도 모르고 나만 생각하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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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y, me, mine이라는 아주 조악한 자아만, 욕구적 자아만 잡고 가면서 거기에다가 예를 들면 경전을 매일 외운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리고 매일 사경을 하는 거예요. 사경도 하고 매일 3000배를 해요. 그러니까 정말 깨끗한 그릇인데 오만함과 교만함과 이기적이고 구두쇠고 계산만 하고 있고 원망만 하고 있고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고 시기 질투심으로 가득 차고 말도 나쁜 말만 하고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그릇에도 똥이 가득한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좋은 걸 넣는 거예요. 경전의 말이나 새벽에 일어나서 108배를 하거나 거기에다가 뭔가 사경을 하거나 새벽 예불 예배 미사를 드리러 가거나 이걸 해봤자 이미 그릇 자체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오물로 가득 차 있는데 그건 그냥 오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오만함과 교만함과 이기적이고 내가 최고고 다른 사람에게 나눔과 베품도 없고 계산만 하고 맨날 통장만 확인하면서 그냥 자기가 필요한 것만 자꾸 긁어가고 쌓아가기만을 원해요. 누군가를 돕거나 고맙고 감사하고 죄송함에 대해서 전혀 표현도 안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경전을 자기의 욕구대로 풀어가겠죠. 그래서 부처님 말씀, 예수님 말씀, 성모님 말씀하고는 전혀 다른 자기의 욕구로 가득 채우고 자기의 감정을 채울 수 있는 말만 가득했다고 보면 그거에 대한 돌아오는 삶의 숙제나 까르마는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기가 두려울 정도로 무섭죠. 근데 나는 태어나기를 몸도 약하고 뭔가 정진하고 수행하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뭔가 집안 상황도 내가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힘들어요. 하지만 항상 겸손하라고 했어. 그리고 죄송할 땐 죄송하다고 하고 고마울 땐 고맙다고 하고 뒷담화 같은 거 안 하고 정직하게 하면서 계속 나눔과 베품과 내가 정말 10,000원이 있다면 11,000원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계산 없이 나가서 도와주고 하는 걸 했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그릇이 아무리 작더라도 그 그릇에 가득 차는 게 종이 그릇에 가득 찬 다이아몬드를 잡으시겠어요? 그릇은 다이아몬드인데 그 안에 똥을 가득 채운 그 그릇을 잡으시겠어요? 드라마틱한 비교 아닌가요? 제가 본 책에는 이런 비유가 없었어요. 제가 이 비유를 찾느라고 정말 고민했어요. <laughs> 없는 걸 만들려고요. 누가 한 거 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말을 원정혜가 하더라 <laughs> 이러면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그릇에 든 오물을 잡기보다는 나는 원래 타고났는데 거기에다 오물을 막 쌓는 것보다 근기는 뭐 떨어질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지만 거기에다가 세계에서 가장 좋은 다이아몬드와 가장 반짝이는 보물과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계속 채운다면 당연히 종이 그릇에 든 보석을 보석함이라고 생각하고 갖게 되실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은 26년은 거기에 조금 더 지금까지 열심히 했다면 좀 더 다가가는 거고 고민 안 하셨다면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거에서 한 걸음 더 나간 게 대도는 무문하다. 그래서 큰 길에 문이 없는 것처럼 그릇도 크면 그 끝이 없어서 마치 그릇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쉬바상히타가 만들어진 그 환경과 문화에는 사람의 근기와 그릇을 나눴나 봐요. 근데 요가에서는 그릇과 근기는 없다. 운명은 내가 만드는 거다. 내가 개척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수타니파타였나 바가바드 기타에도 나오는 게 태어나면서부터 브라흐만은 없고 태어나면서부터 불가촉 천민은 없다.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불가촉 천민이 되기도 하고 브라흐만이 되기도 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우리도 거기에 한 걸음 다가가는 내가 행실로서 내 삶을 귀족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말과 행동으로서 내 삶을 귀족적으로 태어났지만 정말 그 가치를 다 상실해버리는 그런 쪽으로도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어느 쪽으로 갈지 그거는 나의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삶과 연결해서 경전을 베이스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책에 대한 내용은 밀려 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특강은 4시에서 5시에 시작을 할 거고요. 이미 등록하신 분이 몇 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요일 특강 4시에서 5시에 시작하고 유튜브 실시간은 한 3, 4시간 뭐 그 정도 앞에 하고 나서 인문학으로 즉문즉답을 하거나 아니면은 인문학적인 제가 내용 책이 너무 많이 밀려 있으니까 그 내용을 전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봄학기 명동 롯데 강남 신세계가요. 이미 다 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렵다, 들어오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에 아슈람 일요일 특강에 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의 하이라이트에 이런 데 올려드려 있고요. 그 다음에 릴스에도 올려드렸고요. 거기에 연락처를, 이화실 선생님 연락처를 올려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올려서 문자밖에 안 돼요. 너무 바쁘시거든요. 샵을 운영하고 계셔서 그거를 거기에 연락을 하셔도 좋고요. 유튜브 게시판에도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있는 거를 계속 올려드리는데 강남 신세계가 3주 동안 휴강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일도 휴강이고 3주 동안 휴강이라 아마 제가 여기저기를 막 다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3주 동안은 그래서 수업 내용을 해서 올려드리는 건 아마 명동 롯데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명동 롯데에서 여러분들 요즘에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걸 올려드릴 거고요. 보니까 감기 걸린 분이 명동 롯데는 열 몇 분이 되셔가지고 그분들이 한 3주를 계속 못 나오셨었어요. 그러니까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감기를 빨리 낫게 하는 건 20분마다 <laughs> 손을 씻으라고 하거든요. 손소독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손을 닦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니까요. 손을 계속 뭔가를 만졌다면 닦고 뭔가를 만졌다면 닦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화요일, 금요일에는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시작하는 걸로 하고요. 일요일에는 4시에서 5시 사이에 시작해서 7, 8시, 9시경, 8시에서 9시경, 뭐 그쯤 해서 유튜브 인문학을 실시간으로 해서 월, 아니다. 화, 금, 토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중간에 꼭 찾아뵙고 싶다 하는 시간이 있으면 갑자기 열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 한 분이 되시건 두 분이 되시건 모시고 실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희홍님, 아우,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들어와 주신 분들도 감사하고요. 좋은 저녁, 좋은 밤이네요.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